안녕하세요.
아, 어서 오세요.
자, 오늘 또 새로운 글자를 시작할 건데, 민서. 여기 보면 민서 노트예요. 민서가 글자를 꾸며놨어요. 예쁘지? 아, 이 노트 예쁘게 꾸며보자.
네.
자, 오늘 배울 거는요, 새로운 두 단어인데, 그거 하기 전에 우리 이제까지 했던 거 복습해볼까? 민서야, 이거 봐. 자, 여기서 가는 어디 있어요?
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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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나는? 다는? 라는? 마, 바. 와, 박수!
봐봐, 내가 이거 뭐지?
응?
다나, 다나, 마, 바.
우와, 잘했어. 자, 오늘 배울 단어 첫 번째는 사예요. 민서, 혹시 사가 들어가는 말, 사자?
사자!
한번 그려줘봐. 와, 무서운데? 오, 이빨. 오. 아, 이 글자는 뭐야? 민서가 써봤어, 한번?
사, 사.
아, 써봤어요. 좋아요.
사진기.
사진기 한번 해봐. 사진기, 찰칵찰칵. 우리 민서 찍어주는 사진기. 야. 야, 이게 사진기예요. 와, 좋아요. 또 민서 사자 들어가는 말 한 개만 더 한번 생각해볼까?
사슴.
그래, 그래 봐. 아, 민서 사자는 떠오르는 게 맞나 봐. 아, 사슴 어떻게 그리지, 민서는? 아, 민서야?
사람.
어?
사람.
아, 사람도 그려볼래?
그리고 산.
<laughs> 사는, 사라는 글자에 좀 뭘 붙이긴 한 건데 비슷하니까 그려줘, 민서.
자, 그리고
아이고, 사 하면 기억나는 게 맞나 봐. 됐어?
아니,
더 할 거야?
응.
응, 뭐?
산은
응.
사과.
와, 아, 사과 너무 귀엽다. 와, 사과가 반짝반짝 빛나기까지 하네. <laughs> 오늘 민서가 사자가 들어가는 말, 어떤 사자, 찰칵찰칵?
응. 응.
뭐, 사진기, 사람, 사슴, 응?
아니야, 내가 다 읽어볼게. 사자, 사진기, 그 다음에 그렸던 건 사슴, 사는, 산, 사과.
응? 응? 아, 야, 자, 여기 들어가는 사자가 있지? 우리 오늘 사자 어떻게 쓰는지 보자.
응, 응. 샀었잖아.
여기, 짠! 자, 여기에 사자는요.
아, 나 어디 있는지 압니다.
어디 있어요? 어디 있어요? 어디 있어요?
사는요.
네.
어? 어? 응? 이 책상에
그쪽에 있을 것 같아요. 왜요?
있고. 이건가?
그건가? 그거? 왜 그거라고 생각했어?
응, 그건요.
그냥. <laughs> 자, 이거는 이렇게 생겼지요. 시옷 해봐.
시오 대박.
시옷.
응, 네, 영상.
시옷.
쇼.
에다가 R을 붙여서 사라고 읽어요.
다 내가 한 번에 맞췄네.
사,
4, 4,
사. 그래서 글자를 보면서 읽어야지. 사.
4.
이거 그려볼까? 써볼까?
네, 그렸어.
자, 이거 보면서. 자, 보면서 따라 써봐. 치, 또,
지,
그 다음에, 쪼로로, 뿅!
뾰로로,
그치. 아, 두 번 더 쓰세요. 찍찍 쪼로로 뿅 해주세요. 시작. 찍, 찍,
쪼르륵,
쪼로로, 뿅! 또 한 번 더. 잘한다. 시작. 찍, 찍. 그치. 찍, 쪼로로, 뿅. 와, 박수. 와, 민서야. 이 그림들이 전부 사자가 가득해. 박수. 아, 아는 알아요?
딱딱딱딱. 응.
아는 어떻게 알아요?
아, 우리 아이스크림 할 때 아가 들어가는 거 알고 우리 반 아윤이 이름을 쓸 수 있어서 알아.
응. 아, 그럼 아는 알고 있었구나. 야, 짱인데? 그럼 민서 아가 들어가는 그림 좀 그려주세요.
네.
어떤 거 들어가요?
아이스크림.
아, 맛있겠다. 그려봐. 아, 아이스크림 맛있겠다. 또, 무슨 아이스크림이야? 맛있겠다. 그건 뭐야? 초콜릿이야?
아니, 그거 있잖아.
그러면?
이거, 이렇게 얇은데 여러 색깔 있고, 그거 뿌려져 있는 거.
응. 아, 아, 그래. 또 아자 들어가는 거 있어요?
아, 토핑. 악어?
악어? 아, 악어는 아에다가 기역을 붙인 거거든? 그냥 아가 들어가는 거.
아가, 아가,
얘기하지 마, 서야. 어? 악어 하고 싶어? 악어 그려봐, 그러면. 그려봐.
첫 번째 입,
<laughs>
두 번째,
와, 악어, 우와, 무서워요. <laughs> 아, 좋네. 또 아자 들어가는 거 있어요? 엄마도 생각해볼까? 민서는 어른이야. 아, 이야? 아이.
아이,
아이 그려볼래? 엄마도 갑자기 생각이 나네.
아우,
아우가 뭐야?
여우가 올 때 아우.
그렇게 해봐. 아우 해보세요. 아우 그려보세요.
엄마 이쪽에 아우라.
<laughs> 아,
몸통을.
야, 아, 여우, 아우, 할 때 아자야? 야, 너무 재밌는데?
아우.
그럼 우리 이제 아라는 글자 써보자. 자, 주보세요. 써보세요. 자, 동그라미 그려보세요. 동그라미. 자, 동그라미는 이응이라고 적어 읽어요.
알아요.
이응 해보세요. 그치, 그게 아예요. 또, 천천히 또박또박. 크게 아 쓰면 부르면서. 아, 어이구, 잘 쓴다. 어이구, 잘한다. 어이구, 또박또박 성실하게 잘하네. 아이고, 잘했습니다. 자, 됐어요? 와, 우리 민서가 알을 가지고 여우의 아우 하고 아이하고 아이스크림을 그렸다. 그지? 악어는 재미로 사자 찾아보세요.
사.
동그라미 쳐주세요. 아니, 거기 아니고 엄마 문제에서. 엄마 문제. 민서야, 엄마 문제.
아.
여기, 여기, 여기. 엄마 문제. 여기서. 사자 찾아주세요. 어이구, 맞아요. 아자 찾아주세요. 박수!
아, 이거 우 아니야?
우야? 우 글자 알아?
응. 우, 우유 쓸 수 있고, 이거 태 아니?
오.
이거 황 아니?
아하, 이건 우고, 이건 탕이고, 이건 하야. 사탕.
오, 사탕.
오, 오, 다음에 사탕 해보자.
잠깐만.
여기서 민서 사에다가 너무 잘했으니까 표시해주세요. 사에다가.
이거
사에다가.
사는
너무너무 잘했으니까 무슨 표시 해줄 거예요? 아, 하트 표시.
아는
아는?
동그라미 그리고 이거 지 아니야?
잘했습니다. 그거는 내일 뵐 건데, 자야.
자서?
자사할 때 그 자자, 맞아. 짱이었어요?
네, 썰, 치, 썰, 말해카.